반갑습니다. 김영민입니다. 총선 승리를 위한 80번째 이야기는 이겁니다. 반국힘은 친 이재명이야. 정권 심판론은 이재명 지지론이야. 이 당연한 이야기를 왜 모르지 않은 마음으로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, 여기 양지 바른 곳에 3개월간 숙성시킨 순두부처럼 썩어 문드러진 우유가 있어요. 냄새만 맡아도 일주일 동안 먹은 게 다 쏟아져 나올 정도로 제대로 썩은 우유. 그리고 여기 콜라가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여러분은 10초 안에 둘 중에 뭐 먹을지 선택을 해야 되는 순간입니다. 그럼 뭐야? 이거지? 근데 지금 이 와중에 아, 뚱캔은 안 돼. 가는 캔이 낫지 않나? 야, 코카콜라보단 펩시가 낫지 않아? 야, 그래 펩시보단 제로콜라가 낫지! 뭐 이러고 굳이 싸우고 있을 이유가 있나요? 10초 남겨두고? 그리고 이 후보를 펩시로 밀고 싶었는데 코카콜라가 돼서 서운한 사람이 한쪽에서 자꾸 야, 사실 저 썩은 우유가 날지도 몰라. 사실 저 썩은 우유가 더 날지도 몰라. 이게 뭐냐 이거예요. 오죽하면 이번 주에 공천 탈락한 사람이 이런 영상 찍습니까? 나도 괴로워요. 그런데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. 딴지 거는 소리 한 번이라도 줄이면 한 표라도 더 나와요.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반국힘이면 그냥 반국힘이 아니라 친이재명이에요. 평소에는 국힘 비판도 할 수도 있고 정부 비판도 할 수 있죠. 근데 선거에서는 정권 심판론이 곧 이재명 찬양론이고 반국힘이면 친민주당입니다. 국민의힘이 지는 건 민주당이 이기는 거예요. 선거 결과가 정부 여당이 잘못했다고 말하는 건 곧 이재명은 잘했다고 말하는 겁니다. 평시모드와 전시모드 다른 줄은 알아야죠. 지금은 선거 정국 아닙니까? 우파총 단결 무조건 총선 승리입니다. 총선을 이겨야 나도 꽃다발 팔 거 아니야. 1855-0410 내시플라워.